2024년을 휩쓸고 간 키워드는 무엇이 있었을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문상 기자가 실시간으로 준비했다고 합니다. 네, 1월입니다.
아, 하이디라오 챌린지군요.
네, 2024년 한 해는 챌린지의 해라고도 불렸는데요.
아, 말씀드린 순간 마이크가 밤양갱으로 바뀌었네요.
네, 2월은 밤양갱 열풍이었습니다.
달고 달고 달디단. <laughs> 아, 문상 기자 입에 뭐가 묻은 것 같은데.
3월은 올해 최초로 1000만 관객을 기록한 영화 파묘네요.
아, 정말 험한 게 나왔네요.
네, 4월은 푸바오와의 작별이 있던 달이죠.
어이구, 탕후루?
탕후루가 전국을 휩쓸었던 5월입니다.
아, 이 노래도 중독성이 대박이었는데, 근데 박수를 저렇게 치면,
네, 오물풍선으로 몸살을 겪었던 6월입니다.
아, 김혜진 선수 아닌가요?
7월은 파리올림픽으로 전 세계가 뜨거웠습니다. 대한민국은 총 32개의 메달을
아, 이건 당연히 알죠.
전 세계에서 인기였던 삐끼삐끼 챌린지가 8월이었습니다.
아, 조금 다른 느낌인데요.
9월은 흑백요리사 신드롬이었죠.
아, 너무 재밌게 봤어요. 특히 저 백종원 씨의 저 장면은,
바스잖아.
누가 온 건가요?
네, 10월은 아파트로 전 세계가 들썩였죠.
한강 작가의 책이네요.
한국 최초 노벨문학상이라는 놀라운 소식이었는데요. 11월에는 미국에서 트럼프 당선인이 결정됐습니다.
12월은
What? Korea? What is KM? God damn! No!
네, 9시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